유튜브 친구들 구독을 안 하시면 다음 생엔 저 같은 놈으로 태어납니다. 네, 됐지?
다시 문재인 왔어요. 문재인 볼게요. 문재인. 법사 계속 죽여 그냥.
아니 형들 원래 문재인 볼게요 이러면은 문재인이 씨발 눈에 보여야 되는 거야?
가운데 강진의 가리는 제가 계속
난 왜 안 보여? 아, 나 이거 빨리 카고 돼야 되는데 형들이 또 나 카고 안 된다고 뭐라 하는데 또
12시 쪽에 미필 있어, 미필.
내 눈에 미필이 안 보여. 형들 미필 어딨어?
빠졌나 보다.
내 눈에 미필이 안 보여.
잠깐만요.
야, 기사가 마이크 좀 해줘. 나 지금 안 하고 있잖아. 답답하네.
아빠 힐 좀만 주세요. 백업 좀. 감사합니다.
야, 용느야, 니가 좀 지휘 좀 하라고. 너 기사하냐?
형님, 저 지휘를 아직 하는 법을 모릅니다, 형님.
그냥 형 때리는 거 찍으면 돼. 법사
형님, 형님 지휘를 할 줄 몰라요, 형님.
조용히 있어 그러면.
아직 어린애예요. 걸음마부터 해야 돼.
어바 풀리면 바로 갈게요. 사마귀.
나는 지금 내 캐릭터가 어디 있는지도 못 찾겠다.
좋아, 잘, 그렇지. 자기 찍는 걸 얘기해줘. 몇 시 방향 무슨 변신이?
어디 방향 누구 그것만 아이디만 얘기하면 돼요. 그냥.
그래.
오케이, 오케이.
어려운 거 없어요.
용느가 또 목소리가 지휘 목소리란 말이야.
형님. 엔티경이랑 저랑 다를 게 없는 게 저도 지금 제 캐릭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형님. <laughs> 사마귀 떠! 중간에 있는 거.
용느야, 누구 좀 쳐라.
형님!
어?
형님! 최선을 다하고 있어요, 형님!
한가운데 민재인, 한가운데
그래도 그 와중에 용느가 어디 있는가 보이는가 없네, 니는. 와, 대단.
와!
아니, 응원단장이야, 뭐야 저거.
보셨어요? 지금 죽인 거? 예. 못 보셨습니까?
민자의 6시 곤타.
예, 사마귀 스턴. 가운데 용다발이 좀 쳐라.
예, 치고 있어요.
그렇지. 용다발이 스턴했다.
사마귀, 사마귀, 사마귀.
사마귀, 다이!
그래, 용느. 저런 거라도 해야지. 잘한다. 11시 방향 보여주는 남 있어요. 보람이. 12시 방향에. 깨보여. 12시 방향. 보람이 있다. 가르시아노 옆에 있는 거. 그렇지, 형님. 스턴 한번
안 보여, 또.
용다발이 봤지?
슈터!
스턴 좋다. 그렇지, 용다발이.
왔다.
아, 용다발이 그래도 한 번씩은 나오네, 그래도.
아.
난닝구 들어온다. 용다발이 스턴 한 번 해주라.
아,
미안. 많은 걸 말했네. 1시 방향에 있는 거. 1시 방향에 지금 샤킹 있다. 여유 수심. 용느야, 너는 그냥 몹 정리해라. 안 되겠다. 용느야, 너 몹 정리해, 그냥. Y번 정리해줘, 그냥. 용느는 그냥 오토 눌러. 마우스 왔다 갔다 하지 말고. 오토만 누르면 될 것 같아, 그냥.
난닝구 엔지 칠 준비하자.
아, 형님 무슨 말이세요, 지금? 싸움을 끝내러 왔는데.
6시에 있는 거 어바 걸린 거 유주 가자. 몹 정리 빠르게.
오토 오토 오토.
오토.
진짜 오토 눌렀어, 지금.
나무 존나 잘하지 않냐?
예예.
형이 나무
몹 정리 빠르게. 다 잘했어.
응, 나도 잘했지.
아유, 엔티경 기가 막혔습니다. 막병 기가 막혔고, 용느 잘했고, 다 잘했어요.
형님, 제 아이디 빨간 거 보이세요? 제 아이디 빨간 거, 예.
야, 잘했어.
아, 오자마자
조롱 타임 한번 해도 되나요?
예, 이게 전설입니다.
중요한 건 조롱 하려는데 조롱할 사람 없으면 어떡하냐. 말아!
요 정도면 됐죠? 전화, 싸움 나면 전화 주세요. 저 짜장면 30분 불었어입니다.
아, 저는, 오케이, 일단 배려하고 담배 하나씩 필게요.
아, 나도 짜장면 먹고 싶다.
저는 배려할게요.
전화 주세요. 싸움 나면 바로 올게요.
오케이, 배려. 용느야,
예, 형님.
좀, 내가 잠깐, 지랄 때 뭐라고 해서 미안하다.
아, 무슨 소리야, 형님. <laughs>
아니, 보니까 내가 좀 마음에 걸려가지고.
왜 그래요, 형님? 그러고 노는 거지.
아니, 그러니까, 원래 지랄 때는 좀 막말하거든.
예, 아, 형, 아, 그러지 마요. 네, 오글거리는 거 진짜 싫어해요, 형님, 저.
아니, 그러니까 나도 이제 싸움 끝나면 이제 수습을 해야 되니까, 뭐, 엔티형님이나 마크 형님 막말한 것들, 너한테도 좀 마음에 걸리더라고.
형님, 저한테 걸리는 거예요? 시청자한테 걸리는 거예요?
그치. 좀 이제 역시 용느가 잘해. 또 역시. 또 이미지 수습해야 되니까. 아니, 맞아.
아, 형님, 초군인데 당연히, 예, 아, 원래, 형님, 근데 지휘할 때 쌍욕도 하고 그러는 거라면서요. 이렇게 또 리니지 신생한테 배워야죠, 형님, 저는.
그치. 그러니까 다음에 좀 용느가 좀 한번 내가 갈 테니까 좀 뒤에서 좀 해줘야 될 것 같아, 케어를.
네네. 아, 진짜 뒤에서 몽둥이 들고 좀 후드려 패면서 좀 가르쳐 주세요.
내가 저 꽃대전 한번 갈게. 꽃대전은 이론이 좋고.
그러니까 제가 볼 때 태자 형님이랑 형님이랑 저랑 엔티경이랑 엔티경 가면 씌워서라도 해가지고 두 명은 좀 교육 받아야 돼, 내가 봐도.
아, 그러니까 태자 같은 경우는 이제 잠깐 이제 손은 안 대는데 약간 이론적으로 좀 거의 뭐 교수.
아, 약간 파워북이구나.
아, 그치. 이론은 빠삭해.
예.
손 지는 못하면서.
아, 예.
아, 그러니까 꽃대전 한번 갈게 나랑 해가지고.
아, 예, 알겠습니다, 형님. 아니, 제가 갈게요, 형님.
컨텐츠 한번 살리자고.
예, 알겠습니다, 형님.
알았어. 재밌게.
예.
아.